안녕하세요. 배영부입니다. 오늘은 티비로 유튜브를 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TV를 켜요. 네, 일단 TV 로딩 중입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땡땡땡땡땡 땡땡땡땡 삐. 네, 켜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 메뉴 버튼 있죠. 이거를 눌러요. 그래서 여기 TV 앱 보이시나요? 여기 TV 앱을 눌러요. 누르면은 막 여기 유튜버 있죠. 유튜버를 딱 누르면 돼요. 네. 이렇게 눌러요. 네, 조금 이쪽에서 막 자기가 오늘 제가 보고 싶은 거를 이렇게 보고 싶으면 막 이런 거 눌러요. 확인해 눌러요. 그리고 이거를 따닥 누르면 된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과 댓글을 하시면은 제가 고정 댓글과 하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바이!